어, 지금 체력 인증하러 갑니다. 근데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기분이 좋습니다.
이날 이 차 면접 결과가 나오는 날이었는데 음, 체력 인증 백 검사하는 날이기도 해서 검사를 받았습니다. 그러던 도중에 합격 통보를 받고 최종 면접을 준비하게 됩니다. 음, 운이 좋게 최종 면접에 가게 됐지만 이 차 면접 때 사실 운으로 붙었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었거든요. 그래서 걱정스러운 마음이 좀 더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.
안녕하십니까, 홍성공입니다. 어, 오늘은 면접 사 일 전인데 제 군시절 동기가 오늘 결혼을 했기 때문에 결혼식장에 다녀왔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홍성공입니다. 아, 오늘 벌써 면접 보기 이틀 전입니다. 어, 생각보다 준비가 많이 안 됐는데 그래도 뭐 알 수 없는 자신감이 생기는 건 뭔지 잘 모르겠지만 <laughs> 아, 그리고 기대 안 하려고 했는데 자꾸 기대가 됩니다. 솔직히 말씀드리면. 어, 오늘은 면접 이틀 전 날입니다. 카페 마감을 하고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순대국밥 한 그릇 먹고 가려고요. 음, 근데 오늘부터 어, 수요일까지 비 온대요. 화요일인가? 네, 오늘 면접 보기 하루 전 날입니다. 하루 전 날인데 마지막으로 스터디하고 그리고 최종 답변 정리하고 내일 면접 가려고요. 이번 면접은 뭔가 꼭 붙어야 되겠다는 마음보다는 사실 그냥 좀 재밌겠다라는 마음이 더 큽니다. 사실 면접 준비를 하면서 이제 그 기업 대표님 영상을 많이 봤는데 되게 경영 방침이나 가치관들이 제가 정말 닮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솔직히 면접을 보는 것도 보는 거지만 그냥 그런 대표님 실제로 뵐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요. 아무튼 그래서 긴장되기보다는 좀 설렙니다, 마음이. 그럼 오늘 하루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이 먹기만 하다가 면접 보러 갑니다.
면접 당일이었는데 면접이 좀 오후여가지고 아침에 좀 여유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냥 집에서 대충 씻고 면접장으로 향하는 과정입니다.
와, 날씨가 너무 좋죠? <laughs> 큰일 났다. 안녕하십니까, 홍성공입니다. 오늘 삼 차 면접 보는 날인데 어, 긴장되는 마음보다는 설레는 마음이 큽니다. 오늘도 재밌게 잘 보고 오겠습니다. 화이팅! 삼 차 면접 보고 왔는데 어, 공통 질문은 두 개 받았는데 개별 질문을 저한테 아무것도 안 하셔가지고 조금 그게 <laughs> 마음에 걸립니다. 공통 질문에서 어필할 수 있는 기회가 없다고 생각해서 그냥 많이 말씀드리진 않았거든요. 그래서 개별 질문 때 뭔가 어필을 하려고 그랬는데 질문을 안 해주셔가지고 어필을 못했어요. 아무튼 그랬습니다.
화재 발생 시에는 차량 앞뒤에 비치된 소화기로 바람.
아까 낮에는 좀 부어있던 것 같은데 지금 좀 더 얼굴이 나은 것 같네요. 그게 문제가 아니고, 아, 면접 뭔가 아쉬움이 좀 남는 것 같아요. 아, 결과가 생각보다 되게 빨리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까지 그냥 마음 비우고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화이팅!
결과부터 말씀드리면 최종 면접은 합격하지 못했습니다. 아쉬운 마음이 들지만 그래도 음, 결과가 바뀌지 않으니까 결과를 받아들이고 또 다음 면접을 위해서 열심히 준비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면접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좋으, 좋은 분들도 많이 만나고 또 값진 경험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. 음, 저 또한 열심히 준비해서 꼭 최종 합격하신 분들처럼 성공의 합격의 기쁨을 누리고 싶은 마음입니다. 합격하신 분들은 너무 축하드리고 저도 곧 따라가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